이계철 인사청문회를 상정합니다.
1년도 안 돼서 말이에요. 네, 뭐 측근 비리다 뭐다 뭐 여러 가지 이래가지고 또 인사청문회. 아니 문방위는 무슨 뭐 인사청문회 위원회입니까? 그리고 또 이 후보자도 뭐 별로 잘된 인사도 아니에요. 제가 보기에 이거 또 심상치 않습니다.
미디어랩법에 대한 시행령과 고시 지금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업무 파악하셨습니까?
뭐 완전히 파악했다기보다 설명을 한번 들었습니다.
설명을 들으면 어떡해요? 지금 말씀하시는 답변으로는 오늘 하루 정도는 못 견디셔요. 이 의원님들이 지금 칼을 갈고 왔거든요.
네, 스포츠 승부조작이요.
네, 방통위하고.
방통위가 좀 관련이 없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죠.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전혀 내용을 파악을 안 하셨습니까?
뭐 특별히 파악한 건 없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좀 들여다보신 적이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못했는데.
그리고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내용을 파악하지 못한 상태에서 뭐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만은 앞으로 제가 취임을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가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답변 내용을 보면 정식으로 취임을 하면 그때부터 파악해서 이런 말씀을 자꾸 반복을 하고 계신데 약간 오해가 있는 겁니까? 아니면 너무 겸양이십니까?
지금 방송의 공정성 문제가 사회를 시끄럽게 하고 있는 거 아시죠? 예? 눈 감고 계십니까?
아니,
귀 막고 계십니까? 아니, 어떻습니까? 답변 안 하실 거예요?
내부 문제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파업 문제에 대해서 방송사 노사가 자율적으로 원만히 해결하기를.
자, 위원장님, 후보장님, 지금까지 대답 못 하시다가 기껏 옆에서 쪽지 하나 주니까 그거 읽으십니까?
말하는 그런 원칙을 말씀드리.
창피스럽게?
지금 뭐라고 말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대한 입장을 정리를 말씀을 하셔야 되잖아요, 위원장. 그러면 방통위원장 뭐하러 하십니까? 예? 여기가 무슨 생계형 방통위원장 자리입니까?